이번 영상은 저번 주말 연휴 3일 동안 비가 와서 리그 경기 및 용병 경기가 전부 취소되었습니다. 그래서 게임 영상 자체가 없습니다. 울비가 온 건데 사야인에겐 야속한 비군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벤트 영상으로 올해 4월까지 리그 경기에서 쳤던 홈런 모음으로 대체하겠습니다. 물론 저는 친 적이 없지만 한번 보시죠. 1호 홈런 24년 2월 19일 사상 강변리그 경기에서 올해 상승기 팀으로 이적한 하바드 용병이 1호 홈런을 기록합니다. 2호 홈런, 1호 홈런이 나온 같은 경기에서 프로장 선수가 쳤군요. 3호 홈런, 23년 3월 12일 대동 1호 1부 리그 경기에서 2호 홈런을 친 프로 장 선수입니다. 역시 선출 다운 스윙으로 투런 홈런을 작렬하는군요. 좌측을 넘깁니다. 혹시나 싶어 앞타자 홈런에 자극받은 수리남 용병은 그냥 뒤집니다. 4호 홈런, 3호 홈런과 같은 경기에서
8번 타자 신입회원 하태. 전 경기에 끝내기 기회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은 어떨런지 우익으로 잘 밀어쳤습니다. 코스가 너무 좋은데요. 앗앗 이러다가 inside the park 홈런이 될 듯한데요. 타자가 홈까지 달립니다. Inside the park 홈런입니다.
암튼 홈런으로 기록된 거니 홈런입니다. 5호 홈런, 23년 4월 22일 사상토요리그 경기에서
주자 2루에서 잘 맞았습니다. 이 공은 바람을 타고 아주 아주 잘 날아가고 있습니다. 바람 소리 들리시죠? 바람을 타고 운 좋게 홈런입니다. 투런 홈런.
정부장입니다. 야, 이놈도 홈런을 치다니.
스코어는 7대1.
6호 홈런,
만루입니다. 그리고 6번 타자, 요즘 폼이 좀 떨어져서 타순 강등당한 각성한 하버드 용병입니다. 타격 폼이 부드럽습니다. 타구는 아름답게 멀리 날아갑니다. 이게 넘어가면 그랜드슬램인데 설마 설마 넘어갑니다. 1회 초에 그랜드슬램.
리그 경기 2호 홈런을 기록한
한 방에 4점을. 스코어는 5대0.
하버드 용병입니다. 7호 홈런, 6호 홈런이 나온 경기에서
주자는 없는 상황에서 전회에 홈런 두 방을 쳐맞은 3번 타자 프로장이 한번 보여주나요? 와우, 거의 떨어지는 공을 퍼 올립니다. 그리고 그 공은 넘어갑니다. 무슨 일이죠? 초반에 이런 홈런쇼가 펼쳐지는 명품 경기.
리그 경기 3호 홈런을 기록한 프로 장선수입니다. 8호 홈런, 6호, 7호 홈런이 나온 경기에서
3번 타자 너무 핫한 핫해. 이 번개 같은 스윙 스피드는 뭐죠? 와우, 이거 뭐죠 정말. 또 넘어갑니다. 3런 홈런.
리그 경기 2호 홈런을 기록한 하태 선수입니다. 이렇게 해서 올해 4월까지 펼쳐진 리그 경기에 나온 홈런을 모아봤습니다. 전년 4월까지는 홈런이 3개였는데 올해는 8개로 늘었군요. 근대패는 더 많아졌습니다. 비가 와서 경기 영상은 없지만 이 영상이라도 보시면서 이만 사야조입니다. 끝.